안녕하세요. 카페제라티비 바리스타 김입니다. 어, 지에스씨 그린비너 활동을 제가 하고 있거든요. 두 번째 달에 파나마 세비지 하고 콜롬비아 디카페인을 받았는데 오늘은 콜롬비아 커피를 한번 내려보려고 합니다. 이 dripper는 카펙에서 나온 플라워 dripper죠. 플라워 dripper가 단맛을 굉장히 잘 이끌어내주는 dripper입니다. 어, 필터는 카펙에서 나온 오즈모틱 플로우 원. 어, 필터에 드립 방법이 있습니다. 드립 방법이 있는데 제가 하고 있는 드립과 어, 많이 비슷한 그런 드립 방법입니다. 이십에서 이십오 그램을 제가 선호합니다. 이거는 제가 오월 칠일에 로스팅을 했습니다. 이십 일 정도 지난 커피인데요. 뭐 디카페인은 사실 이제 맛적인 측면이라기보다는 카페인이 없다라는 메리트로 이제 커피를 마시는 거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맛만 있으면 괜찮습니다. 이제 로스팅을 함에 있어서도 디카페인은 아무래도 원래 기존 이거 스위스 워터 방식이라서 물을 집어넣었다 뺐다 집어넣었다 뺐다 어, 그런 방식으로 카페인을 빼내는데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어, 조직이 조금 단단하지가 못해요. 그래서 로스팅을 하다 보면 생각보다 색깔도 빨리, 팝도 빨리 일어나고 커피도 빨리 익게 됩니다. 그래서 불 조절을 잘 해야 되는데 이 정도 배전도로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면 오일이 배어 나오죠. 이거는 자연스러운 어, 현상입니다. 커피 오일이 나오는 거는 어느 정도 배전도에서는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서버에 떨어지는 추출량을 삼 대 사 대 삼으로 네, 그렇게 계산을 해서 제가 이제 추출을 할 겁니다. 디카페인은 지에스씨에서 중강배전, 그러니까 중배전과 강배전의 그 중간 정도로 로스팅을 하라고 추천 배전도를 그렇게 알려줬거든요. 저도 거기에 맞춰서 배전을 했고요. 그리고 물 온도는 어, 너무 높지 않은 온도로 합니다. 네, 이 정도 배전도면 저는 한 팔십육 도 정도에 한번 해볼게요. 추출해 보겠습니다. 자, 가운데서부터 바깥쪽으로 네, 뜸들인 작업입니다. 그래서 자, 뜸이 다 들었거든요. 그럼 이제 시간을 지체하지 않고 가운데서 천천히 가장 가는 물줄기로 붓습니다. 네, 이제 영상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거품이 나오는 폼이 크지가 않죠. 네, 이거는 물이 자연스럽게 잘 스며간다는 느낌, 의미거든요. 만약에 거품 폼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럼 물이 잘 침투하지 못해요. 그냥 푹 꺼지는 느낌이 나요. 일 차는 칠십오 밀리리터 정도에서 멈춥니다.
네, 부풀어 오른 게 약간 평, 아, 거의 평평해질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이 차 들어가요. 어, 뜸이 잘 들어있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천천히 물을 붓는 것 같지만 물이 굉장히 밑에서 빠르게 빠지고 있습니다. 네, 백오십 밀리리터까지 했고요. 네, 백칠십오 밀리리터까지 했습니다. 이제 이백오십까지. 제가 말하는 건 서버 기준입니다. 이백오십 밀리리터까지 커피를 받도록 할게요. 서버에 떨어지는 거를. 네, 수위는 조금씩 올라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뺄게요. 지금 추출한데 뭐 삼 분이 안 걸렸죠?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컬러 한번 볼게요. 네, 맛을 볼게요. 음, 이게 약간 진한, 뭐 진한 보리차 맛, 그 다음에 진한 옥수수 수염차 맛, 뭐 이런 느낌의 뉘앙스가 있습니다. 근데 디카페인의 cupping note를 보면 거의 다 뭐 옥수수 수염차라든지 뭐 구수하다든지 그런 게 다 있거든요. 이게 가공 방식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오는 공통적인 어, 노트 같아요. 스위스 워터 디카페인은 그 특유의 맛이 있거든요. 이것도 그 특유의 맛이 있고, 다만 이제 요거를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뽑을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dripper와 필터를 잘 선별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디카페인 라떼도 뽑아보고, 그 다음에 에스프레소, 그 다음에 아메리카노 다 뽑아봤거든요. 어, 이게 이제 로스팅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타지 않게 로스팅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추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디카페인이 몇 가지 안 되잖아요. 국내에서 선택할 수 있는 디카페인이. 그리고 이 가격대에는 어차피 뭐 콜롬비아, 과테말라, 브라질, 에티오피아 이 정도 선에서밖에 없어요. 어, 선택지가 별로 많지는 않지만 디카페인 커피를 취급할 때는 로스팅과 추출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된다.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디카페인 커피가 스위스 워터 방식은 어, 생두 품질이 좀 떨어지는 면이 있어요. 왜냐면 어, 이제 용매제 역할을 하는 그 물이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계속, 그래서 이제 그런 방식 때문에 생두에 어차피 데미지가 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어, 지금 시간도 이제 저녁 시간, 밤 시간인데 밤 늦은 시간에 커피의 씁쓸한 맛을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대안이 없습니다. 네, 디카페인, 그리고 콜롬비아 스위스 워터 디카페인 지에스씨에서 나온 디카페인인데요. 이 커피가 스페셜티 커피처럼 뛰어난 맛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은 못 드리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엄청나게 나쁘지 않은 커피이기 때문에 그냥 괜찮게 드실 수 있는 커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콜롬비아 커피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고소함과 그리고 디카페인 커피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옥수수 수염차 같은 맛을 느낄 수 있는 맛이라고 저는 평가하고 싶네요. 핸드드립은 dripper가 중요하다. 플라워 dripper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